네, 안녕하십니까. 김성일 쾌잡설의 김성일입니다. 이번 동영상은 간송과 간송미술관을 말하다에서 청자, 모자, 원형, 연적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자, 모자, 원형, 연적은 청자이고 모자, 엄마와 자식, 그 다음 원형, 원숭이형 연적이라는 이야기입니다. 너무도 앙증맞고 너무도 귀하고 없어요. 예가 없는 그런 연적입니다. 그래서 이 설명을 한번 들어보시면 아, 참 우리 사랑스러운 보물이구나 하는 느낌이 드실 것입니다. 자, 그러면 파워포인트를 봐주시겠습니다. 자, 청자, 모자, 원형, 연적은 국보 제270호입니다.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좀 촬영이 어둡게 돼서 최선을 다해봤지만 카메라를, 아니, 그러니까 후레쉬를, 자꾸 카메라 후레쉬에 깔리는데, 후레쉬를 사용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미 그렇게 됐는데, 또 그렇다고 다른 데서 또 캡처해서 쓰기도 또 못해서 죄송하지만, 조금 어둡더라도 봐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보시면, 엄마가 있고, 자식이 남자인지 여자인지 구별이 안 되고요. 자식이 엄마의 얼굴에 손을 내밀면서 장난을 치거나 보채고 있는 건데, 그런데 엄마는 이 아기를 따뜻한 두 손으로 안고 있으면서 그래도 멀리 보고 있습니다. 왜 봤겠어요? 경계를 하는 거가 되겠죠. 근데 그 경계를 하는 표정이 굉장히 여유가 있다고 해야 되나요? 그러면서도 손은 따뜻하게 품고 있고, 그리고 쭈그려 앉아 있는 그런 형태입니다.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분 보시기에. 어떻게 이렇게 그게 뭐죠? 모양을 잡으려고 이걸 만든 사기장이 생각했을까요? 참, 그렇죠. 어떻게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런데 이게 크기가 얼마냐 하면 9.8cm입니다. 10cm가 안 됩니다. 그 몸통 지름은 6cm입니다. 동글게 해서 6cm밖에 안 됩니다. 무슨 말이죠? 굉장히 작다는 이야기죠. 굉장히 작다. 그 작은데 여기서 보면 표현할 거는 다 표현되어 있습니다. 표현할 건 다 표현되어 있다는 게 보시면은 애기 모양, 그 다음에 엄마 모양, 그 다음에 뭐 애기가 보채는 모양, 그 형태, 그런 귀, 눈, 입 모든 게 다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원숭이 상형은 사실은 소수고 있다고 해도 인장이나 묵호, 도장이나 묵호입니다. 그래서 인장, 도장이나 묵호는 이게 묵호입니다. 이게 국립중앙박물관에 있는 원숭이 묵호인데 제가 직접 찍은 거는 아닙니다만 묵호가 뭐 하는 거냐면 묵을 꽂아 놓는 데를 이야기합니다. 꽂아 놓는 도구를. 자, 이런 식으로 원숭이인데 이 원숭이는 좀 너무 조악하지 않나요? 자, 이 연적에 비해서 이 원숭이를 한번 보시면 참 수준 차이가 있다. 그것도 청자 비슷한 시기 같아요. 12세기경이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조금 생각하지 못하는 것 중에 하나는 우리나라가 원숭이를 키웠을까? 키웠습니다. 고려시대에는 조선 때문에 가려서 그렇지만 고려란 나라는 굉장히 무역이 활발한 그런 나라입니다. 그 유명한 개성상인이 활약하던 그 나라입니다. 그래서 그 나라에서는 거의 그 전 세계, 물론 아메리카는 발견이 안 됐으니까 그렇지만 전 세계를 상대로 무역을 했던 나라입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귀족들은 원숭이들 집에서 직접 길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숭이가 고려시대에는 귀하거나 뭐 그런 동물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자주 볼 수 있는 동물, 그런 동물이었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는 훨씬 더 일반적인 그런 원숭이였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 연적에 대해 좀 더 설명을 하면요. 연적이니까 물이 들어가는 입수구와 나가는 출수구가 있어야 되겠죠. 그런데 이 연적은 입수구가 어머니의 정수리에 있습니다. 크기가 얼마 정도 된다고요? 1.0, 1cm 정도 됩니다. 1cm 정도 되고 정수리에 들어와서 어디로 나가느냐 하면은 애기의 또 정수리로 나갑니다. 이와 같이. 그래서 어머니 몸을 타고 들어와서 어머니 몸 안에 수통이 있다가 저거 물을 부으면 출수가 애기 머리로 나간다는 거죠. 이게 얼마나 기발한 아이디어입니까? 아이디어. 글쎄요. 이거보다 더 창의적이 있을 수 있을까요? 이 창의는 어디서 나올까요? 이것을 만드는 사기 장인의 마음이 아닐까요? 자, 그리고 이 발과 손을 보세요. 손과 손도 정교하게 발 모양, 손 모양을 만들었습니다. 이와 같이요. 이렇게 만들어서 그 원숭이의 손가락, 발가락은 사이사이를 파내서 도드라지게 표현하고, 뭐 양각이라는 표현까지는 뭐 하지만 표현하고, 어머니 원숭이의, 엄마 원숭이의 눈과 코와 새끼 원숭이의 눈에는 검은색 안료를 찍었습니다. 무엇을 뭐 한다고 그러죠? 철채라고 표현을 하거나 철사라고 표현을 하는 산화철을 가루를 내서 그 표시를 찍어 넣은 겁니다. 말은 뭐냐면 강조를 한 거죠. 강조를. 이게 눈입니다. 그렇게 하니까 전체가 청자로서도 아름답지만 이 점이 찍혀 있으니까 까만 점, 갈색점이죠. 갈색점이 찍혀 있으니까 훨씬 더 얼굴이 부각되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미 원숭이의 엉거주춤한 자세, 보채는 새끼의 모습을 통해 원숭이 모자의 사랑, 얼마나 사랑스럽습니까? 예, 근데 우리가 동물의 왕국 자주 보잖아요. 그래서 원숭이를 안고 새끼를 안고 있는 어미를 상상해 보시면은 그렇죠. 그러니까 원숭이는 또 엄마와 자식 간의 사랑이 깊잖아요. 그래서 보면 유약도 참 깨끗하게 녹아있고 잔잔한 기표가 전면에 퍼져 있습니다.
말씀드렸듯이 1146년에 제작된 청자 과형 화병, 청자합과 유약색이 동일하다. 유사하겠죠. 동일한지 검증을 안 해봤으니까 모르겠지만. 그래서 고려 청자 연적 중 원숭이 모양의 연적은 드물며 더욱이 모자 모양으로서 유일한 예다. 조선시대 백자들 다 통틀어 봐도 그러니까 연적 중에 원숭이도 귀할 뿐더러 원숭이 모자가 이렇게 되어 있는 걸 본 적이 없습니다. 현재까지는 모르겠습니다. 나중에 어디서 출토가 돼서 이런 비상이 나올지 모르겠지만 현재까지는 원숭이이고 모자고 이런 형태의 청자인 이런 형태의 연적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유일한 예라고 간송미술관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이제 원숭이 어머니의 뒤의 모습입니다. 이것도 좀 약간 이게 흠집이 생겼는데 뭐 큰 문제가 되겠습니까? 전혀 문제가 안 됩니다. 원숭이 모양 연적은 성긴 뜻, 섬세한 표정의 표현과 절묘한 뜻, 대범하고 헌연하다는 표현을 씁니다. 헌연 어디 있어요? 문화재청 한국민족문화대백과에 이렇게 돼서 헌연, 기쁘거나 반가워 기분이 좋은 모양 이렇게 하면 참 어려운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laughs> 자, 하고 때로 흥이 나며 때로 사랑을 느끼게 함, 어렵습니다. 그 다음에 보면은 유약의 빙렬이 없으며 표면 색조는 아름다운 비색, 고려 귀족사회의 애완용으로 수입되었을 원숭이를 그 당시 사기장인이 훌륭한 솜씨로 표현한 명품 중에 청자 압평연적, 압평연적 저번 제가 다른 동영상 설명드렸죠. 뭐죠? 오리형 연적, 오리형 연적과 쌍벽을 이루는데 이 두 개 다 간송이 1937년 8년에 갯스비로부터 구해왔다고 표현을 씁니다. 사왔다는 표현이 좀 그렇죠. 구해온 연적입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쌍벽을 이루는 그런 연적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서 김성일 쾌 잡설의 재밌는 궁금증. 자, 그럼 원숭이, 엄마 원숭이 엉덩이는 유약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네, 정답은 없습니다. 이와 같이요. 자, 이거는 어떻게 내화토라고 밑에 규석을 발라서 여기는 유약을 안 바릅니다. 왜 안 바르죠? 유약을 바르면 바닥과 붙어버립니다. 그럼 뺄 때 문제가 생길 수 있죠. 그래서 규석이라는 것을 깔기 때문에 이걸 내화토라고 다른 동영상 설명을 한번 드렸습니다. 그래서 내화토를 깔고 그 위에 이걸 앉히고 그 다음에 굽는 거죠. 그래서 엉덩이는 여와 같이 유약이 발려있지 않습니다. 자, 연적에서뿐 아니라 고려시대 벼루, 그림 등 원숭이가 자주 나오는 까닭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원숭이가 어떤 의미가 있냐면 원숭이 후자와 제후를 뜻하는 후자가 발음이 같아서 대대로 큰 넋을 누리고 산다는 베베봉후를 지향한다. 베베봉후, 대대대대로 후작, 그러니까 후작이라 해야 제후가 되자, 이런 의미로서, 자, 이 연적에다 물을 딸고 글씨를 쓸 때 마음으로는 아, 이 글씨 내가 선비로서 뭐죠? 제후가 되겠다. 이런 염원을 담아서 이 연적을 애호했을 것 아니냐, 이렇게 말들을 합니다. 이 보면, 자, 제후 후자에다가 개사슴 록변이라는 이 록변을, 개사슴 록변을 붙이면 이게 원숭이 후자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제후 발음과 원숭이 후 발음이 똑같다고 해서 사람들은 그 원숭이를 갖다가 이렇게 나는 제후가 되고 싶다. 또 대대손손 제후가 되라. 즉 뭐냐, 모자잖아. 아, 모자, 자식, 부모 자식. 그럼 뭐겠어요? 그건 대대손손 이어가라는 의미를 함께 내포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연적이 가치가 어떻습니까? 베베봉후. 얼마나 이 연적을 쓰는 사람들은 어떻겠습니까? 그러니까 애지중지하고 쓸 때마다 참 많은 어떤 뭐라고 해야 될까? 기원, 염원. 그러니까 글씨는 굉장히 정성을 들여서 쓰게 되겠죠. 그런 역할을 하던 것입니다. <laughs> 자, 여기서 이제 신중신이라는 시인께서 청자, 모자, 원형, 연적에 대해서 시를 쓰신 게 있습니다. 그래서 마음 함께 빛이 빛이었을 고려적 왼산에 햇볕 좋은 봄날 전대미문의 연적 하나를 구워냈다네, 이렇게 하면서 여기 보면은 앙증맞은 잔나비상을 산의 심사 또한 따스하여, 이렇게 나가다가 어미 정수리로 부어넣은 물이 새끼 뒤통수께로 흘러나와 먹물을 간다. 미소가 번진다. 이 미소는 <laughs> 아까 조금 속되게 표현하자면 내가 제후가 될 수 있겠구나, 되자 하면서 마음으로는 좀 그렇겠죠. 나이가 상상을 제후가 된 모습을 상상하면서 미소를 띠는 게 아닌가. <laughs> 뭐죠, 이 높은 시를 갖다가 제가 그냥 재미삼아 이렇게 생각을 해봤고요. 삼진날 저물녘 비색인에 같은 것이 설핏한가 싶더니 남녘마을 선비 마음을 적시어 인연 굽이굽이 강물 짓느니, 이렇게 되는 남녘마을이니까 이거는 뭐냐면은 강진이나 이쪽이겠죠. 왜? 청자가 구워진 마을이니까, 구워진 곳이니까. 그래서 남녘마을이라는 표현을 썼고 선비 마음을 적서 이걸 쓰는 사람은 선비였다는 이야기겠죠. 문의에 가까운 선비가 썼기 때문에 선비 마음을 적시어 인연 굽이굽이 강물 짓느니, 아주 시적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여기서 이제 저의 개인적 생각에서는 과연 이 재미있는 김성일 쾌자수 재미있는 궁금증 하나를 던질게요. 이 연적을 만든 사기장인은 사기장인 여자일까요, 남자일까요?
여자일까요? 남자일까요? 네. 당연히 남자죠. <laughs> 남자죠. 당연히 남자죠. 그런데 저는 왜 이런 여자일까요? 남자일까요? 궁금증 질문을 던졌을까요? 그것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연적은 여성적 마음이 없다면 과연 만들 수 있었을까 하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요. 자, 이 연적에 물이 어머니 정수리에 나와서 애기 머리로 나갑니다. 저는 어떻게 상상을 했냐면 이건 탯줄이다. 탯줄. 이거보다 어미 사랑을 더 깊게, 더 애틋하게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즉 뭐냐면 어머니 배꼽과 애기 배꼽 사이로 물이 지나가게 되겠죠. 이렇게 되면. 그러면 어머니 몸에서 엄마 어머니 잠깐까지 엄마 몸에서 물을 가두고 있다가 부을 때는 애기 몸을 타고 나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뭐예요? 내가 너를 낳을 때하고 똑같은 심정의 물이 나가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만드는 이 사기장인은 분명히 남자일 텐데 어떻게 이렇게 이런 사랑을 표현할 수 있었을까? 우리가 알고 있는, 제가 알고 있는 참 좀 뭐라고 해야 될까, 기억이 났다고 좀 범부가 생각하기로는 과연 사기장인의 그 어떤 뭐 우리가 상상할 때 거기 어떤 중인계급, 조선을 따지면 중인계급 사람들이 이런 상상까지 했었을까? 했다는 말씀이겠죠. 그만큼 우리의 선조들, 특히 그분들의 사고는 굉장히 깊었다는 거고, 마음에 이런 사랑이 없다면은 이런 모양을 창조, 요새 하도 창의성, creativity 뭐 이야기하는데 그거는 유도 안 될 정도의 이런 창의성과 요 안에 흐르는 어떤 마음을 담아낼 수 있는 것이 있었을까? 한번 아무도 그렇게 생각 안 하시던데요. 저만 그렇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지만 이건 탯줄을 연결시킨 거고, 어머니의 사랑을 몸에 담아있던 사랑을 애기한테 담아주는 그것을 그대로 표현한 게 이 연적 아닌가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신중신 시인의 시에도 빨간 줄을 그어놓은 게 사내 사내 선비, 남자의 빨간 줄을 그어놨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은 그러니까 청자 모자 원형 연적은 정말로 엄마의 마음을 표현하고 있는데 시는 사내인데 좀 관점을 만드는 사람의 사내 관점보다는 이 원형, 그러니까 청자 모자 원형 연적이 담고 있는 내면적인 어떤 사기장인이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은 모자 간의 그 깊은 정을 참 리얼하게 표현하고 있지 않는가. 저만 그렇게 <laughs> 생각할지 모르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해 봤습니다.
이렇게 과연 생각할 수 있었을까요? 아니, 그러니까 장인이 저와 같은 생각을 했었을까요? 그거는 모르겠습니다만 어머니 배꼽에서 아기로 물이 흐른다고 상상해보면 제 상상이 너무 과하지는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청자 모자 원형 연적을 볼 때 참, 뭐라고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의 어떤 감동. 이게 단순히 잘 만들어진 청자다 해서가 아니고 그 내면에 흐르는 사기장인의 마음을 생각해 보면은 참 고개가 숙여진다고 할까요? 대단한 감탄사를 보낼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면은 간송과 간송미술관을 말한다 해서 다음은 재밌는 도자기가 하나 있습니다. 즉 청자 상감 포도 동자문 매병, 저 매병을 싫어하니까 동자문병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 재밌느냐면요, 동자를 찾아 떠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지금까지 청자, 모자, 원형 연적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